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예레미야 38장 1절로 28절 끝절 말씀까지입니다. 맛단의 아들 스바다와 바스훌의 아들 그랴다와 셀레먀의 아들 유갈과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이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는 말을 들은즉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그러나 갈대인에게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는 노략물을 얻음같이 자기의 목숨을 건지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 성이 반드시 바벨론의 왕의 군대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가 차지하리라 하셨다 하는지라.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 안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감옥들에 있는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을 때에 예레미야를 줄로 달아 내렸는데 그 구덩이에는 물이 없고 진창뿐이므로 예레미야가 진창 속에 빠졌더라.
왕궁 내시 구스인 에벳엘멜렉이 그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들으니라. 그때 왕이 베냐민 문에 앉았더니
에벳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께 아뢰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니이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서 굶어 죽으리이다 하니,
왕이 구스 사람 에벳멜렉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여기서 30명을 데리고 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에벳멜렉이 사람들을 데리고 왕궁 곳간 밑 방에 들어가서 거기서 헝겊과 낡은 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구덩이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밧줄로 내리며,
구스인 에벳멜렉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이 헝겊과 낡은 옷을 당신의 겨드랑이에 대고 줄을 그 아래에 대시오. 예레미야가 그대로 하매
그들이 줄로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끌어낸지라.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머무니라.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선지자 예레미야를 여호와의 성전 셋째 문으로 데려오게 하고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한 가지 일을 물으리니 한 마디도 내게 숨기지 말라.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왕에게 아시게 하여도 왕이 결코 나를 죽이지 아니하시리이까? 가령 내가 왕을 권한다 할지라도 왕은 듣지 아니하시리이다.
시드기야 왕이 비밀리 예레미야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우리에게 이 영혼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를 죽이지 아니하겠으며 네 생명을 찾는 그 사람들의 손에 넘기지도 아니하리라 하는지라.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만군의 하나님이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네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네 가족이 살려니와.
네가 만일 나가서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성이 갈대인의 손에 넘겨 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며 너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다인을 두려워하노라. 염려하건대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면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뢰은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존하리이다.
그러나 만일 항복하기를 거절하시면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말씀대로 되리이다.
보라, 곧 유다 왕국에 남아있는 모든 여자가 바벨론 왕의 고관들에게로 끌려갈 것이요 그 여자들은 네게 말하기를 네 친구들이 너를 꾀어 이기고 네 발이 진흙에 빠짐을 보고 물러갔도다 하리라.
네 아내들과 자녀는 갈대아인에게로 끌려가겠고 너는 그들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바벨론 왕의 손에 잡히리라. 또 네가 이 성읍으로 불사름을 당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너는 이 말을 어느 사람에게도 알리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만일 고관들이 내가 너와 말하였다 함을 듣고 와서 네게 말하기를 네가 왕에게 말씀한 것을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에게 숨기지 말라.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또 왕이 네게 말씀한 것을 전하라 하거든.
그들에게 대답하되 내가 왕 앞에 간구하기를 나를 요나단의 집으로 되돌려 보내지 마소서. 그리하여 거기서 죽지 않게 하옵소서 하였다라 하니라.
모든 고관이 예레미야에게 와서 물음에 그가 왕이 명령한 모든 말대로 대답하였으므로 일이 탄로되지 아니하였고 그들은 그와 더불어 말하기를 그쳤더라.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날까지 감옥들에 머물렀더라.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날까지 감옥들에 머물렀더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유다 왕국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 왕과 예레미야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자신이 경험했던, 오늘은 시위대 뜰이 아니라 진창에 빠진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거기서 건짐받아서 결국에는 감옥들에 머무르게 된 예레미야의 모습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기도 제목을 같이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예레미야는 자신이 구덩이에 빠지든 진창에 있게 되든 시위의 뜰에 거하든 예레미야는 항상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대로만 말하고 그 말씀 때문에 받는 모든 환난, 질고, 고통, 어려움을 감내하고 있다라는 것, 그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언자로서, 선지자로서, 대언자로서 오직 말씀 주신 그 하나님을 중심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붙들려 있는 예레미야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말씀 순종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비록 순교자적인 그런 고난의 순간이 이제 닥쳐온다 할지라도 오직 붙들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오니 말씀만에 붙들려 살게 하옵소서. 아마 예레미야도 사람인지라 굉장히 썩 좋은 얘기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망한다. 왕 너도 망한다. 그러니 빨리 바벨론 왕에게 항복하라. 그러면 너는 목숨은 살 거다. 이런 얘기를 백성들 앞에서 해야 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어려운 말을 할 수밖에 없는 예레미야. 그래서 예레미야 자신도 굉장히 슬펐고 고통스러웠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의 갈등과 불안함과 또 피하고 싶은 이런 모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말씀대로 전할 수밖에 없었음을 보여줍니다.
상황을 뛰어넘어 하나님 말씀 절대의 신앙으로 나아가는 믿음 우리에게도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런 간구를 주님 앞에 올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발견하게 되는 기도 제목은 그것입니다. 이제 이 어려운 장면에 놓여 있었던 진창에 빠져 있는 예레미야를 구출해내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건 택한 백성 유대인도 아니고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도 없는 이방인 구스 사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7절 말씀, 왕궁 내시 구스인 에벳 멜렉이라고 표현하고 그들이 예레미야를 진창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들으니라. 이 내시인 구스 사람, 이 구스라는 거는 아프리카 지역 에디오피아를 표현을 하는데, 그러면은 피부색이 벌써 보이시죠? 구스 사람 그러면은 어떤 피부를 가지고 있었을지가 보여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가 이제 왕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8절 에벳멜렉이 왕궁에서나 왕께 아뢰 이르되, 9절 말씀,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그 왕궁에 있었던 고관들이 예레미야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일은 모든 일은 악하니이다. 못된 짓을 했습니다. 나쁜 짓을 했습니다. 성중에 벌써 식량이 다 떨어졌는데 저렇게 구덩이에다가 진창에다 넣어버리고 나면은 곧 죽게 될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선지자에게 이렇게 도움의 손길이 아주 펼쳐지고 있는 그것도 하나님의 선하신 도구로 쓰임받는 한 사람, 구스 사람, 그것도 이제 내시라고 돼 있는 에벳 멜렉이라는 사람이 성경 이곳에만 등장하는 이 사람이 하나님의 도구로서 예레미야를 그 진창 구덩이에서부터 건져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일꾼이 이렇게 어려움을 당할 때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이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이렇게 이방인을 통해서조차도 예레미야를 구원해 내셨다. 에벳 멜렉은 굉장히 세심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상대방을 잘 배려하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왕이 말합니다. 30명 데리고 가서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건져내라 그랬습니다.
사실 구덩이에서 건져내기 위해서는 밧줄만 있어도 되는데 이 에벳멜렉은 아주 세심한 사람이라 왕궁에 들어가서 그가 이제 왕궁 곳간 밑 방에 들어가서 11절 말씀 거기에서 헝겊과 낡은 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구덩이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밧줄로 내리면서 이제 예레미야가 상하지 않도록 이렇게 말합니다. 12절 말씀에 당신은 이 헝겊과 낡은 옷을 당신의 겨드랑이에 대고 줄을 그 아래에 대시오. 그러니까 이제 밧줄로 잡아당길 때 상할까봐 이렇게 그 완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헝겊과 옷을, 낡은 옷을 겨드랑이에다 대라. 그리고 밧줄을 거기다 대라. 그렇게 표현하는 거는 밧줄에 상하지 않도록 그렇게 해라. 굉장히 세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레미야를 30명이 잡아당겨서 구덩이에서 건져내는 이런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의와 선의 도구가 되는 사람 에벳멜렉 이방인의 모습을 발견하면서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살아갈 사명이 우리에게 있구나. 믿는 성도들에게는 어려움 당한 이웃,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그런 의와 선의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구원해 내야 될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 우리 주변의 믿음으로 인하여 어려움 겪는 사람들을 이렇게 에벳멜렉처럼 세심하게 도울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주 극진한 그런 친절함, 그리고 아주 섬세한 세심한 배려로 이웃을 돕는 자리에 서게 해 주시옵소서. 에벳멜렉과 같은 이런 섬세한 믿음의 자리에 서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선한 도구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간절히 간구하는 주의 성도들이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 등장하는 인물은 역시 시드기야 왕이죠. 지금 시드기야 왕은 사실 자기 백성에게 대한 관심도 별로 없습니다. 그죠? 내 목숨 하나 건지면 되겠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지금 예레미야에게 지금 대화를 청하고 있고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더냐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시드기야가 듣고 싶었던 말, 그 대답은 정해져 있었던 겁니다. 바벨론에게 항복하지 않고 그냥 잘 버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예루살렘 성에서 이 백성이 이기게 해주실 겁니다. 그 말을 듣고 싶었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빨리 항복하라, 항복해야지 살 수 있다라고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20절 말씀에 보면은 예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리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뢰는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하나님 말씀을 좀 들으소서. 그랬는데 결국 시드기야는 이 말을 듣지 않고 자기 안위만을 위해서 이렇게 정말 나를 이제 뒷부분에 가면 또 너랑 나랑 얘기한 거 다른 고관들한테 얘기하지 말아라. 그러면 고관들이 또 반란을 일으키고 나를 죽일 수도 있으니까는 그냥 예레미야가 나한테 왕에게 한 말은 그냥 시위대 뜰에다가 가두지 말, 감옥 보내지 말라고 그 얘기했다고만 얘기해라. 이렇게 정말 시드기야 왕은 굉장히 아주 자기 안위만을 걱정했던 그런 쫄보라 그럴까요? 이제 그런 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다는 겁니다. 항복하라 그랬더니 항복하면 바벨론에 이미 포로로 붙잡혀가 있는 유다 백성들이 나를 어떻게 할 것이다. 해칠 수도 있다. 내가 죽을까 봐 두렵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시드기야 이렇게 못난 자기 자신만을 위한, 자기 안위만을 위하는 이런 모습의 지도자가 유다 왕국의 마지막 왕이었다는 사실을 안타깝게 바라다 보면서 정말 내 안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따라가야 된다라는 그런, 거기에 생명이 있고 거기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깊이 묵상하시면서 하나님, 내 자신의 안위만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게 힘들고 어렵고 가능하지 않아 보이는 항복하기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항복도 쉬운 건 아니지만 하나님의 뜻에 항복하게 해주시옵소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게 하옵소서. 시드기야는 그 순종이 없었기에 결국 이 유다 왕국의 마지막 왕이 되고 만다. 멸망의 현장에 있게 되는 왕, 끌려가서 이제 바벨론에 끌려가는 그런 왕이 되고 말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케 하옵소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인물을 생각하면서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만 증거했던 예레미야처럼 말씀대로만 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도구가 되어서 구덩이에 진창에 빠져있는 예레미야를 도왔던 에벳멜렉과 같이 도움의 손길이 되는 신앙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직 자기 안위만을 구하고 있는 시드기야 왕을 바라다 보면서 우리의 무관심과 이기심에서부터 벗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간절히 간구하며 기도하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